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? 내가 널 위해서 그러는 거야. 그걸 못 참고 삐지면 너 문제 있는 거야. 이런 말들 사실 착한 척한 공격입니다. 이 사람들 절대 소리 지르지 않아요. 대신 착한 사람 코스프레로 상대를 무너뜨리죠. 조롱해요. 왜 이렇게 예민해? 당신 감정을 문제화해서 죄책감 유도합니다. 자신을 희생자처럼 말해요. 나는 늘 참았는데 넌 왜 그래? 결국 당신이 나쁜 사람으로 남게 되죠. 도움 주듯 통제해요. 그렇게 하면 손해야. 내가 해줄게. 스스로 판단 못하게 만들고 주도권을 뺏습니다. 착한 말 뒤에 숨은 칼날. 한두 번 참으면 결국 당신 마음이 찢깁니다. 내가 이상한가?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건 이미 심리 조작의 초입이에요. 말 속에 숨은 심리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당신은 감정이 예민한 게 아니라 정확한 겁니다.